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IAWI 층간소음 방지 뚱카롱 슬리퍼는 가벼우면서도 편안한 착화감으로 유명합니다. 친환경 에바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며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실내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국민 아이템입니다. 4위입니다. 힐링스팟 구름 슬리퍼는 편안한 착화감과 가벼운 무게로 발에 부담이 없습니다. 방수성과 세척 용이성 덕분에 실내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층간소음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어 아파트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힐링스팟 구름 슬리퍼는 편안한 착화감과 경량 소재로 발에 무리가 없습니다. 방수성과 세척 용이성 덕에 실용적이며 아파트의 층간소음 문제도 해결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예쁜 디자인, 가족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IAWI 뚱카롱 슬리퍼는 편안한 착화감과 층간소음 걱정을 덜어주는 제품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훌륭한 쿠션감으로 임산부 및 신혼부부에게 추천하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1위입니다. IAWI 뚱카롱 슬리퍼는 층간소음 저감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임산부와 신혼부부에게 적합합니다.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실용적인 선택입니다.